지피야, 너 하이라이트 슛오프 알아?
알죠. 하이라이트의 Shoot Off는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는 곡이죠.
고속도로가 아니고 국도 905번인 것 같긴 한데.
네, 맞아요. 이 길을 따라가시면 고령까지 무사히 도착하실 거예요.
고령?
아니, 우리 목적지가 고령이야.
야, 이거 진짜 답답하네. 아, 미안하다.
아이고, 지금 좀 답답하실 수 있겠네요.
하이라이트 멤버 중에 가장 동안인 것 같은 사람은 누구야?
그래도 막내인 손동운 씨가 가장 동안 이미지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.
오, 손동안.
손동안.
주인이라서 또 이렇게 말해준 거예요.
널 주인인지 인지하나?
얘가 과연 주인이라고 생각할까?
그럼요. 지피야, 너 나 알지?
당연하죠. 양요섭.
윤두준은 오빠이자 약간 아저씨 기질 있는 오빠형 아저씨야.
오빠형 아저씨. 오빠형. 욕 쓴다. 욕 쓴다.